갑자기 예뻐서.
저요, 저.
빨래는 하셨습니까? 안무가 김연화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용수 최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용수 오세원입니다.
무용수 이예선입니다.
무용수 이주현입니다.
이건 계약 조건이 없었어요, 여러분. <laughs> 나한테도 곧 닥칠 인생이라고 제일 먼저 들었던 생각이었고,
엄마에 대한 얘기인 거로는 전혀 생각을 못했고 그냥 정말 빨래를 하는 과정이라고만 생각을 했었어요. 연 언니가 엄마가 이제 집에 같이 들어와서 빨래를 걷고 개키고 하는 모습들을 봤다고 했을 때 엄마는 그거를 당연하게 해왔고 한 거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엄마에 대한 얘기를 생각을 했었는데 되게 엄마랑 여성이라는 주제라는 것만 듣고서는 되게 아름다운 작품이 되고 동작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어두운 느낌이어가지고 아, 이게 여성이랑 맞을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되게 기대를 하고서는 작품에 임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 언니의 작품을 몇 개를 해봤지만 언니가 여성에 관한 작품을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이제 빨래를 들었을 때 아, 여성에 관한 작품을 하는구나. 근데 언니가 했던 여성을 주제로 한 작품이 되게 강인한 여성상이었거든요. 이번에도 당연히 그럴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뭔가 여성 하니까 되게 여리여리하고 막 그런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이런 여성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긴 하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래도 이번에도 역시나 음악부터 동작까지 되게 강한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번에도 강한 여성의 작품이 되지 않을까.
일이 끝나고 집에 왔는데 어머니께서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빨래를 개고 언니는 이제 딱 캠매트를 이런 얘기했다. <laughs> 딱 까고 TV를 보려고 딱 소파에 앉았는데 어머니가 TV를 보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빨래를 갠다고 했을 때 그런 생각을 잘 안 하고 지나가잖아요. 또 이거를 이렇게 탁 오는 어떤 순간이 언니도 있었겠죠? 근데 그러고 나서 저도 약간 엄마를 좀 관찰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저희 엄마도 다 일하고 들어와서 설거지도 다 하고 청소도 다 엄마가 하고 이런 걸 생각해보면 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넘겼던 당연한 일들인데 그런 게 또 이렇게 작품으로 만들어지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또 한 번 더 그런 걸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좀 처음에 그런 부분을 되게 많이 신경을 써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점점 이 동작이 몸에 익을수록 작품에 묻어나는 감정이 어떤 것인지 조금 고민하게 되고, 언니가 만들어주는 작품의 이야기? 그런 이야기들에 날 대입했을 때 내가 어떤 감정을 가지고 이 춤을 춰야 하는지에 대해서 약간 감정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아, 잘해야겠다라는 생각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했지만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많이 부족한 거 알기 때문에 더 잘하고 싶고 잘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잘하고 싶어요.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동작도 동작이긴 한데 언니가 이제 연습을 하면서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이런 상상을 가지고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몇 군데 있었잖아요. 최대한 말을 좀 더 계속 생각하면서 그냥 동작을 하기보다는 이게 어떤 이미지를 갖고 어떤 감정을 내뿜는지 약간 그런 거를 더 염두해서 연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항상 어떤 새로운 작품을 할 때마다 이렇게 저희가 나누는, 특히나 연아 언니 거를 할 때는 더욱 약간 좀 되게 이렇게 무용수들끼리 그리고 또 안무자랑 저희들끼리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들이 많았던 것 같아서, 그래서 이런 마음들이 저희는 되게 춤으로 열심히 표현하려고 하는데 이런 마음들이 사람들에게도 전달이 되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사진을 찾으면서 엄마랑 아빠랑 둘이 찍은 사진이 많이 없더라고요. 엄마는 사진 찍는 걸 되게 안 좋아하셔가지고 지금도 그렇고, 근데 이제 아빠는 엄청 좋아하세요. 그래가지고 아빠 사진밖에 없어요. 독사진. 그것도 이제 아빠가 옛날에 운동을 하셨고 해가지고 거의 포즈가 날라차기 하는 거나 아니면 이러고 있는 포즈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끼가 대단하세요.
딱히 에피소드 경험은 아닌데 저는 엄마 아빠 결혼 사진이랑 엄마 아빠의 이 나이대 사진을 사실 처음 봤어요. 그래서 뭔가 그냥 내가 이거를 왜 이제서야 봤지? 라는 그냥 생각이 먼저 제일 들었고 그냥 뭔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들었어요. <laughs> 사진을 보고 내가 왜 이거를 이 작품을 이 작품 때문에 이제 본 거잖아요, 사진을. 그럼 이 작품을 안 했으면 저는 그 사진을 이제 뭔가 영원히 안 봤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 작품을 통해서 엄마 아빠 결혼 사진을 보게 된 게 그래도 아, 이렇게 나라도 봐서 다행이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되게 엄마랑 아빠도 참 청춘이었구나. <laughs> <laughs> 엄마랑 아빠도 나랑 다 똑같은 시절을 겪었던 사람들이구나, 이거를 좀 눈으로 본 경험이라고 해야 되나? 젊었을 때가 그래도 다들 있으셨구나. 당연한 거지만 더 이렇게 한 번 더 새록새록 새삼 느꼈던 그런 시간이었어요.
세상.
일단은 처음에 언니가 사진을 가져와 달라고 했을 때 눈물이 덜컥 났었고요. 그리고 약간 원래 작품을 준비하면서 엄마에 대한 개입은 별로 한 개도 없었는데 이번 작품을 하면서는 되게 엄마에 대해서 생각도 많이 하고 사진을 찾았을 때 엄마의 도움이 가장 많이 필요했고 그다음 그 사진에 담겨져 있는 엄마의 이야기 같은 것도 들을 수 있었고 그래서 유독 다른 작품들과는 다르게 엄마와의 컨택이 많았던 그런 에피소드?
왜 눈물이?
그냥 엄마라는 단어 자체가 전 눈물이 지금도 날려고 그러는데. <laughs> 언니! 회상하면 안 돼요?
<laughs>
그냥 엄마라는 존재는 다 그러지 않나요?
그쵸. 엄마 5번 말하면 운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지금 되게 예쁘게 나옵니다.
아, 정말요? 눈물이 쏙 들어갔습니다.
솔직히 다 중요한 것 같은데 언니가 이제 새우처럼 이렇게 높이 이렇게 뛰라고 했던 그 부분이 뭔가 꼭꼭 이제 묵혀왔던 여러 감정들을 밖으로 표출하고 해소시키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그거 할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저의 최애 동작은 <laughs> 이거 빨래 터는 거 <laughs> 맨날 갑자기 생각나요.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하게 되고 제 최애 동작입니다.
저는 연아 언니가 가운데 있고 저희 넷, 그냥 저는 작품상 보여지는 면 그냥 그 부분이 연아 언니가 가만히 있고 저희 넷이 움직이는 그 부분이 너무 영상을 봤을 때 조금 와닿는다고 해야 되나? 약간 저에게 있어는 근데 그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왜 그 부분이 인상이 깊은지 모르겠는데 그 부분에서 약간 연아 언니가 뭘 말하려고 한 건지 그냥 이렇게 보게 되는 느낌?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전기가 통하듯이 하라는 부분이 있었는데 작품을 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laughs> 예고편. 전류가 흐르듯이 막 이렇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저는 거기가 되게 뭔가 저한테 확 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장면 중 하나. <laughs>
지금 아직 작품이 다 안 짜져서 <laughs> 아직 처음부터 그림을 본 적이 없어서 뭐라고 확정을 지으면서 말할 수는 없겠지만, 일단 제가 지금까지 작품을 하면서 느꼈던 점은 이 여자라는 존재가 어떻게 각 개인마다 다르게 와닿을 수도 있고, 내가 여자라서 여자의 존재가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고, 내가 남자니까 여자의 존재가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작품 안에서의 여자라는 존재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안무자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한번 이렇게 문을 열고 이런 식으로 작품을 봐주신다면.
그 세탁기가 탄생하는 과정을 여성이고 이제 나이대별로 언니가 한다고 말씀하셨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나간 10대, 20대, 이제 돌아올 30대, 40대에 대해 돌아보는 작품을 보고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제 박자 땅을 이렇게 치면서 박자 하나하나 그러고 이제 집중하는 그런 순간들을 같이 보면서 같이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냥 저희가 열심히 준비해왔다는 것만 느껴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안무자가 이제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이제 딱 와닿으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의외로 무용을 하시는 분들이 아닌 분들도 이제 오실 거 아니에요, 가족이나. 근데 다들 이제 무용 작품을 보면 되게 저희들이 생각하지 못한 부분을 되게 캐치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나는 이런 느낌이 들었다, 약간. 그래서 그냥 어디에 맞춰서 작품을 본다기보다는 그냥 작품을 딱 봤을 때 개개인이 이렇게 드는 생각을 그냥 하면서 계속 작품을 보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막 그렇게 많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보여지는 대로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런 마음들이 당연히 가 닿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감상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입니다.
자, 마지막.
빨래 화이팅!
빨래 화이팅! 차차차.
빨래 화이팅!
빨래 화이팅!
차차차.
진짜 몇 번 <laughs> 녹음한다!
자, 엄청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나는 그냥 필대로 말할게. 일단 더 말할 거 있어? 추가할 거?
마지막 거.
마지막 거? 다시 내가 질문할게 그럼. 왜 이런 빨래라는 주제로 작품을 만들게 되었나요?
어떻게 하라고?
여기 밑에 약간 이쪽 시선.
좀 멀리 보세요.
눈 감았는데?
눈 감지 마세요.
저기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